첫 촬영이라서 뭐 가까운 데 좀 가볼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좀 그래도 추억이 남고 기억이 좋았던 곳, 좋은 동생, 좋아하는 사람 있는 곳을 생각해 보다가 사실 뭐 제주도도 많이 가봤고 부산도 많이 가봤는데 울산은 1년에 한 번? 뭐 그 정도로 자주 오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첫 촬영은 좀 기억이 좋게 남았던 울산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근교에 있을 걸 그랬나? 피곤하네.
울산역 통도사에 도착하겠습니다.
어디 있는 거야? 훈남!
안녕하세요.
훈남!
어이! 자리하도록.
울산이 따뜻하구만.
소스윗하네, 소스윗해.
소스윗하네 소. 좀 에너지가 넘치는 동생이고 저랑 같이 잠깐 뭐 사업적인 파트너도 했던 동생이지만 뭐 그 인연으로 친해져서 예, 지금까지 뭐 제가 가장 아끼는 동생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추천하게 된 이유는 그렇게 산속에 있는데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으니까, 이거 여기는 진짜 방송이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한 번도 촬영하거나 하지 않아서 여기를 추천해봐야 되겠다.
강원도 산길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이런 데 있을까 말까 한 이제 전원주택에서 이제 두부 파시고 이런 그러니까 그런 식당들은 있지.
그래 강원도에 강원도에 그래. 그래.
근데 울산에 이런 데 뭐 난 처음 본 것 같아.
최고 최고. 미슐랭 이런 걸 좋아합니다. <laughs> 아, 형
이게 중짜예요? 야, 엄청 큰데?
감사합니다.
뭐 아구찜이 맛있어봤자 뭐 얼마나 맛있겠어?
저야 아구찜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래?
여기 진짜 맛있어요.
아, 자, 먹어보겠습니다. 양념 맛있다.
맛있죠?
좀 하네.
좀 찢어. 이게 막 버물려져 있는 게 아니라 양념을 약간 콩나물에만 이래갖고 해놓고 살에는 안 돼 있어. 산속까지 와서 사람들 먹는 이유가 있다니까. 봐봐. 이것도 홀찜도 이렇게 살이, 형, 홀찜이 먹어봐.
근데 뭐 어떤 집이랑 뭐가 다르다고 양념을 막 이렇게 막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맛있어 그냥. 맵지는 않네.
몇 개 돼요.
아, 맵게도 돼.
난 그냥 항상 오면 보통 너무 매워서 매울까봐.
보통 맛. 아, 딱 좋아.
그리고
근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살짝 올려도 될 것 같긴 해.
뭐 사실 아구찜 다 양념발 아닙니까?
약간 술빌인데.
사장님, 좋은데 한 병 주세요.
콩나물이 맛있어.
콩나물 맛있지 뭐.
양념 묻어서.
좀 알려주기 싫은 맛집. 그러니까 지금도 줄 서서 먹는데 계속 줄 서서 먹어야 될까봐 혹시라도.
괜찮아. 우리 채널이 파급력이 없어.
그건 모른대.
사실 뭐 아구찜, 대구불찜 많이 먹어봤고 아구찜은 뭐 특히 더 많이 먹어봤지만 뭐 큰 기대는 사실 솔직히 안 했던 것 같아요. 양념 맛이 뭐 얼마나 차이가 있겠어라는 생각을 했지만 너무 자극적이지 않았고 간의 조합이 되게 입에 딱 감기는 맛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동생이 좋아하는 맛집이랑 저랑 약간 입맛이 좀 맞고 겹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걸을래? 바닷가 갈래?
바닷가 쪽에 있는 커피숍에 가든 유명한 데 있으면. 근데 어차피 뭐 내 유튜브는 뭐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어서 시작한 건데,
형이 좋아하는 게 뭔데요? 뭘 어떤 유튜브 하고 싶은데?
내가 좋아하는 거 하자 그래서 여행으로 시작한 거긴 한데
우리가 여행을 다녔잖아. 다녀도 형은 이제 먹는 거 뭐 미슐랭 이런 거 좋아하니까.
양으로 먹는 스타일도 아니고 한번 먹을 때 좀 제대로 된 걸 찾아 먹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내가 먹어서 뭐 괜찮다고 했던 집들은 뭐 그렇게 욕먹은 집은 없었으니까.
아 진짜. 형 진짜 맛있던데 그거 아이가? 훈남닭발.
시장닭발?
<laughs> 좀 빨아준다 애.
네씨.
좀 하네.
야, 누가 보면 오해한다. 우리 무이프로 왔는데 PPL 받고 내려온 줄 알고.
아니, 나 싫게.
어?
나 그런 거는 형 닭발집 갈 생각도 하지 말고 형이 마음 내키면 오고 형 먹고 싶잖아 근데.
맛이 어렴풋이 기억이 안 나서 한번 가보고 싶긴 해.
아니 그니까 아이 그래 이럴 줄 알았다.
그러니까
오고 싶어 할 줄 알았어. 이러고 사람 뻔뻔하고 이래야지 뭐. 아이가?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울산 온 건 맞긴 한데, 근데 너 너무 적극적인데?
맞지?
재수없게? 어?
형한테 이만큼 해줄 수, 내 이게 도와주는 거대요. 형 잘 되라고. 내 이거 해갖고 내한테 뭐 돈 주나?
뭔가를 날 살리고 내 채널을 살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지를 알리고 싶어서 막 안달난 놈 같아 보여가지고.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좀 멋있는 척 하려고 했잖아. 지금 옛날 장수원이 아니라니까. 형은 약간 좀 이제 좀 내려놓고 해라니까 형.
아, 뭘 더 어떻게 내려놔.
아, 좀 재밌게 해보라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재밌는 것도 자연스러움에서 나오는 거지.
억지도 약간 있어야 되고.
내가 뭘.
아, 그래서 아까 전에 내 차를 까갖고 그 1800 그거를 만들어내나?
아, 그건 솔직한 거고.
아, 뭐 솔직한 게 그럼 난 내 차는 그럼 왜 되노? 나는 그럼 차 팔지도 못하고 이제. 인생 꼬있다, 꼬있어.
아, 내가 첫 회부터 지인을 잘못 섭외한 것 같긴 해요.
다른 사람 있었으면 카메라에 들들들들들 이랬을걸.
옆에 있는 저놈은 뭐지 할 거야, 아마 사실 사람들이.
내 봐봐라, 오디오가 안 빈다 해가.
아, 우리 거 안 볼 것 같아.
<laughs>
아, 씨.
시다. Hello.
<laughs>
오랜만이에요.
뭘 먹어야 되나?
뭐를 먹을까?
이거 뭐지?
이거 총알 오징어예요? 호루래기. 호루래기 죽인다.
호루라기가 뭐야?
호루래기 싱싱하게 좋네. 이거 좀 먹자.
오, 오, 오.
호루래기는 진짜 먹어봐야 돼.
호루라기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열기도 맛있어요.
열기 뭐야?
열기가 진짜 맛있어.
저 빨간 거?
네, 열기가 진짜 맛있어요. 열기 좀 하고, 호루래기 하고. 차돌배기 한 3만 원치만 하면 안 되겠습니까?
많아. 회 일단 먹어보고.
2만 원어치만 할까?
예.
2만 원만 해주세요.
2만 원치 해야 해물하고 먹으면 딱 맞아.
이게 호루래기.
가운데 고르대기.
어? 아, 요래 호루래기네.
예.
나머지가 다 열기, 오스레기,
열기. 호루래기.
호루라기. 그냥 오징어지 뭐.
오징어지 뭐. 근데 호루래기 이래 싱싱한 거 먹어야 돼, 이런 거는. 이거잖아.
포로 떠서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니까.
쫀득하다, 쫀득해.
쫀득하고 죽이지.
그러니까 그냥 오징어를 생각해서 먹었는데 오징어 좀 달라.
아니야, 달라, 달라요, 달라요.
달라. 자, 열기.
어때요? 열기 맛있죠? 열기 진짜 맛있다니까. 응.
열기 자연산이잖아. 열기는 양식이 안 돼.
생김새가 그렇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았는데.
열기가 진짜 양이 얼마 안 나와요.
열기 맛있네.
열기가 진짜 양이 얼마 안 나오는데 너무 맛있어.
광어 이런 거랑 다르네.
다르죠. 열기 사람들 잘 몰라요. 몰라요.
진실의 미간.
원래 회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
아니 진짜 너무 맛있어. 호루래기는 꼭 먹어야 돼. 근데 진짜 이 단맛이 올라오는 게 미치겠다.
꼬독꼬독한 게 너무 좋아.
두 번째 성공. 아, 미치겠다. 아니 진짜 어떡하죠 저는?
아, 그래서 제가 세 번째가 가장 좀 힘들긴 해요.
아니 또 봐라 쓸데없는 얘기를 왜 이래? 아, 세 번째가 가장 맛집이지 않을까.
이렇게 먹고 세 번째 집이 맛있으면 진짜 맛있는 집이겠지?
아니 난 우리 닭발에 자신 있지. 아, 드셔보세요. 찍지만 말고 빨리 드세요. 진짜 너무 맛있어서 그래.
아, 오늘 너무 맛있어요.
아유, 저희는 많이 드세요. 돈은 뭐 어떻게든 뭐 저 차 팔아갖고 1,800 나오니까 다 드셔도 됩니다. 어허허허. 신기하지 않아요? 이렇게 먹는 데가 없죠.
맛있지.
차돌박이가 와서.
아, 약간 차돌 키조개 전복 삼합 이런 거지 뭐.
근데 여기는 우리는 중요한 거는 3합이하고 4합이지. 호루에기까지. 4합.
닭발 못 먹겠는데.
아예 안 먹어도 돼요. 닭발 안 먹어도 돼요. 아, 근데 진짜 진심으로.
닭발?
누가 이렇게 신선하고 맛있는 거 먹고 닭발 먹으러 가요.
훈남 닭발 모르세요?
울산에서는 조포닭발 제일 유명한.
훈남 닭발이 제일 유명합니다.
닭발 난 알도 못하는데.
글로 가자 그러면 조포 닭발.
훈남 닭발이 제일 유명합니다.
그 닭발이 어디 있는데?
훈남 닭발은 전국 체인입니다.
어디 있어? 모른다고.
모르면 전 저희랑 슬프네요. <laughs> 아휴.
그러면 여 사장님 말 맞겠지. 따라가봐.
야, 벤치마킹을 한번 가보자. 조포 닭발. 조포 닭발을 테이크아웃하고 시골 닭발을 테이크아웃해서, 아, 시장 닭발.
시장 닭발. 아, 또
아, 시골 새끼처럼 생겨가지고 미안해. 시장 닭발을 테이크아웃해서 솔직하게 얘기해줘.
열받게 하네 또. 맛있어요. 저는 음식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완승하고 싶다.
<laughs> 아니, 난 자신 있지.
아, 아니, 어느 집이든 완승하고 싶다고.
아, 나 자신 있지. 아, 맞지. 그냥 어디서 어떻게든 내 죽이려고.
혼자 안 죽는다.
<laughs> 나도 혼자 안 죽는데. 자, 블라인드 테스트.
이 집과 이 집의 차이가 떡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가 있네. 저 집은 떡이 없네.
차이가 딱 있네. 이 집, 이 집과 저 집과.
색깔이 이게 좀 더 빨갛고. 그때 얘네 닭발에 떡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색깔이 이런지 사실 기억이 잘 안 나.
기억이 안 나지. 기억이 아예 안 나지.
와, 이거 진짜 그냥 사심 없이 할게요.
네, 저는 근데 말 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훈연의 향이 나네. 너도 조용히 해. 리액션 하지 말고.
너 뭐?
응. 근데 불향은 똑같이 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냥.
둘 다 맛있어. 누가 확연하게 막 이건 별로고 이건 너무 맛있어는 아닌데 내가 좋아하는 맛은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해.
어, 맞아. 자극적이고 달고.
근데 애들이 닭발을 별로 안 좋아하니까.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데?
맛의 차이는 확실해. 근데 그게 이제 취향의 차이인 거지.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거 제 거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저희 거예요.
아니, 약간 단짠 조합을 좋아해서 자극적인 걸 좋아해서 난 이거.
형은 이거잖아. 형은 뭐 아니까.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아.
오래된 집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인정하고.
근데 요즘 젊은 세대는 이거야.
여자들.
항상 울산은 올 때마다 뭐 동생 때문이기도 하지만 기억이 좋은 것 같아요. 짧게 내려오지만 그 짧은 시간을 정말 알차게 보낼 수 있게끔 좀 잘 꾸며주는 것 같고, 그래서 항상 이 동생만 찾는 것 같고, 울산이 그래서 즐거운 것 같아요. 뭔가 오프닝이 있고 뭐 엔딩이 있고 뭔가 말을 많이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담감이 사실 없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냥 편안하게 진짜 뭐 좋아하는 사람이든 혼자가 됐든 그냥 진짜 뭐 배낭 하나 메고 내려오는 그냥 자연스러운 여행을 그냥 스케치 담는 그냥 그런 컨텐츠라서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제일 싫어.
많이 봐주세요.
네, 많이들 봐주세요.